지난 15일은 한미 FTA가 발효된 지 꼭 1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. 관세 혜택 품목을 중심으로 경기도 내 기업들의 대미 수출이 증가했고 우려했던 농수산품도 증가세를 보였습니다. 최지영 기자입니다.
자동차 연료 펌프를 제작해 미국 등으로 수출하고 있는 한 중소기업. 관세 인하로 수출입 단가가 내려가자 지난해 이 회사는 해외 바이어의 러브콜이 30%나 늘었습니다.
이 FTA가 발효된 후에 한국을 떠났던 바이어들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고 있고, 그리고 지금 현재 한 30% 정도 문의가 증가하고 있고.
한미 FTA 발효 1년. 관세 혜택 품목을 중심으로 경기도 기업의 대미 수출이 늘었습니다. 특히 자동차 부품과 플라스틱은 각각 16%, 생활용품과 섬유도 발효 전보다 수출이 증가했습니다. 당초 우려와는 달리 농수산품도 수출이 38% 늘고 수입은 오히려 18% 줄었습니다.
관세가 아무래도 이제 좀 다운이 되다 보니까 기업들이 수출하는 데 있어서 그런 이제 잉여 효과가 이제 많이 발생된 거로 보고.
경기도는 올해 총 7개 분야 14개 부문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 추진 중입니다. 그러나 FTA 활용은 어느 한쪽만 잘해서 되는 것이 아닌 만큼 정부의 실질적인 지원과 기업들의 활용 의지가 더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지뉴스 플러스 최지연입니다.